어젯밤 목요일에 유대인들 산헤드린 공회가 모여서 예수님을 신문했습니다. 아마 새벽까지 신문하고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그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모욕하고 침박고 때렸습니다. 자기들은 사형시킬 권한이 없으니까 로마 총독에게 데려갔습니다. 총독이 예수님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신문했지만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하니까 맞다고 합니다. 빌라도가 생각했던 유대인의 왕은 사실은 반란을 일으켜서 로마로부터 독립하는 그런 식민지 독립국가를 만드는 지도자를 생각하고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고 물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네 말이 옳도다 하셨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런 왕이 아니십니다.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시고 마귀의 권세에서 구원하셔서 삶 전체를 새롭게 하는 왕이십니다. 더 물었지만 예수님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빌라도는 놀랍게 여겼습니다. 일반적인 죄수와 다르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제 바깥에서 유대인들이 모였습니다. 총독의 관저가 프라이토리움이라는 그 병영 안에 있고 유대인들이 모였다는 것은 총독 관저 바깥에서 지금 모였을 것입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가까이 온 것을 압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이 죄가 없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명절에 하는 관례를 따라서 예수님께 나눠주기를 원했습니다. 로마 제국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부드럽게 통치하기 위해서 유월절 명절에는 그들이 원하는 사람 죄수를 하나 석방하는 관례가 있었습니다. 요즘 우리나라에도 대통령 사면하죠. 그때 아주 반란을 일으키고 살인을 했던 바라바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라바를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예수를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군중들은 바라바라, 예수를 어떻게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십자가에 못 박아소서 하고 소리쳤습니다. 총독은 알았습니다. 이 유대인 지도자들이 시기심 때문에 내어준 것을 알았기 때문에 일반 대중들은 생각이 다를 줄 알았습니다. 대중들은 종교 정치 지도자의 말에 조작되어서 악한 일을 범합니다.
이 총독은 사람들에게 잘 보이려고 그들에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합니다. 근데 여기 대중들은 사실 갈릴리에서 예수님을 따르던 그 대중들은 아닙니다. 여기 대중들은 예루살렘에 살던 주로 주민들입니다. 갈릴리에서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 중에 일부가 예수님을 따라왔고 아마 그들의 생각은 좀 다르긴 달랐으리라 봅니다. 그러나 어쨌든 유대인의 이스라엘의 중심이 되는 그 지도자들과 도시의 사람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일에 앞장섰습니다. 시기심 참 주의할 일입니다. 눈을 어둡게 합니다. 살인까지 이릅니다. 우리 마음의 시기심 자연적으로 일어납니다. 중요한 것은 기도 가운데서 그것이 얼마나 더러운가를 알고서 자꾸 삭여서 없애버리는 것입니다. 정치가 무엇이 옳은 줄 알면서도 사람들에게 만족을 주고 자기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살인하는 일을 감히 해버립니다. 그런 정치가들에 대해서 잘 분별해야 되겠고 그런 비겁한 길을 우리는 걸어가서는 안 되겠습니다. 대제사장 자기들이 예수님이 오실 것을 기다리고 메시아, 특별히 제사장으로 오실 메시아를 기다리도록 하나님께서 세운 사람인데도 시기심 때문에 알아보지 못합니다. 빌라도가 사형 선고를 하니까 이제 로마 군인들이 예수님을 모욕합니다. 왕이라고 했으니까 누가 진짜 왕이냐 하면서 왕이라는 것을 모욕합니다. 가시관? 그래, 왕이라면 관을 써야지. 가시로 관을 씌웠고, 왕이라면 지휘봉이 있어야지. 갈대 지휘봉을 지우고, 그리고 왕 앞에서 너가 유대인의 왕이야 평안할지어다. 왕에게 이렇게 경배하듯이 절하듯이 하고 다시 그 갈대를 뺏어서 예수님에게 머리를 때리면서 침을 뱉고 옷을 벗기고 원래는 자색 옷을 입혀서 왕이면 너가 왕의 옷을 입혀야지 하고 옷을 벗겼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발가벗겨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합니다. 이런 모욕 수치, 예수님이 가신 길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길을 뒤를 따라갈 때는 이런 모욕과 수치 당하는 일들을 그냥 우리의 사명을 위해서 기쁘게 할 수 있는 것이 예수님의 참 제자입니다.
의를 위해서 그냥 참고 당하고 넘어가야 될 때가 있습니다. 교회에서나 직장에서나 특히 자녀를 위해서도 자녀들이 하는 일들이 엄청나게 화를 돋구을 일이 우리에게 화를 돋굴 때가 있습니다. 꼭 나의 얼굴에 침을 뱉는 그런 때가 있는데 그때 사람의 혈기로 화를 내서는 안 되고 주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하기를 원하시는가, 아이를 잘 양육하면서 자존심을 굽히면서 아이에게 유익한 훈계도 하고 때로는 침묵도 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우리 왜 이렇게 모욕받으신 예수님은 사실은 하늘 아버지로부터 저주받고 모욕당한 것에 대한 땅에서 일어나는 표시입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제3시에 못 박히셨다 하는데 유대인의 시간은 새벽 6시부터 시작하죠. 그래서 제3시는 6시에다 3을 더하면 아침 9시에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해골이라는 곳에 끌려갑니다. 저 예루살렘 성 바깥 성 뒤쪽입니다. 지나가는 자들이 머리를 흔들며 예수님을 조종합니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은 너를 구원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그럼 내가 믿겠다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또 대제사장들도 말합니다. 남은 구원하였으니 자기를 구원할 수 없도다. 메시아는 구원할 자입니다. 여기 구원이라는 것은 죄로부터 구원한다, 그 뜻은 아닙니다. 그들이 말하는 구원은 승리, 백성들을 어려움으로부터 구원하는, 벗어나게 하는 정치적 메시아를 생각했습니다. 남은 행복을 준다 하는데 너는 거기서 자기 고통도 하나 해결하지 못하고 그렇게 약하게 달려있느냐. 참으로 모르는 자들의 이야기입니다. 바로 그렇게 약하게 십자가에 달리는 그것을 통해서 예수님은 구원하시는데 사람들은 구원자는 엄청난 사람이 보기에 힘이 있어야 되겠다고 생각합니다. 인간의 본질적인 문제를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본질적인 문제는 죄의 문제입니다. 우울함, 근본적으로 들어가면 죄입니다. 물론 어떤 죄의 결과로서 내가 지금 우울을 당하고 있다는 뜻은 아닙니다. 이 땅에 있는 모든 우울, 교통사고, 사람들과의 갈등, 경제적 가난, 이 모든 것들이 사람이 하나님께 범죄한 죄의 결과로서 나온 것입니다. 가장 본질적인 문제를 먼저 해결하면서 다른 것을 해결해 가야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에게 다른 것을 요구하기 전에 우리 죄를 용서하신 그 은혜를 감사하도록 합시다. 우리 죄를 용서하신 그 은혜가 계속해서 새롭게 되도록 합시다. 그래서 우리의 존재의 중심에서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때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 가운데 흘러나오고 새 생명 가운데 우리는 살아갑니다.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따라갈 때, 새 생명 가운데 걸어갈 때 이 세상에서는 약하게 보이는 길을 걸어갑니다. 우리가 아주 높은 자리에 있다 할지라도 불신자들처럼 그렇게 위세를 부리지 않습니다. 겸손하게 자기 직무를 다하고 아랫사람도 존중합니다. 그래서 약하게 보입니다. 그러나 그 약한 가운데 그리스도의 생명이 나타납니다. 제6시가 되니까 온 땅에 어둠이 임했다. 12시에 어둠이 온 땅에 가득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으로부터 얼굴을 돌리셨다는 그런 뜻입니다. 제9시 오후 3시에 크게 소리 지르셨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하셨던 유일한 말입니다. 정말 도살장에 끌려가는 양처럼 입을 열지 않고 묵묵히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의 저주를 받으셨고 사람들의 모욕을 받으셨지만 예수님의 가장 큰 고통은 바로 이 고통입니다. 내 하나님께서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말이 되지 않습니다. 내 하나님은 나를 버리지 않고 보호하는 분입니다. 나를 보호하고 구원하신 하나님은 나를 버리셨습니다. 사람인 우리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버리셨습니다. 버림당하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나의 하나님을 얻게 되었습니다. 정말 오늘도 예수님의 이 부르짖음 마음에 기억하면서 우리에게 새 생명 주신 것을 감사합시다. 죽으실 때 바로 성전의 휘장이 위에서부터 밑으로 찢어졌습니다. 성전 휘장은 성전 입구에 들어가는 휘장 하나 있는데 높이가 25m. 또 성전 안에 있는 지성소 휘장이 또 똑같이 25m입니다. 아마 바깥에서 찢어지는 것이 보였을 거고 어쩌면 안쪽에 있는 것도 다시 찢어졌을지도 모릅니다. 이 성경은 그것을 분명히 말하지 않기 때문에 그게 중요하지 않고 휘장이 찢어졌다는 것입니다. 성전 휘장이라는 것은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휘장 안에서 하나님을 만난다는 그 은혜의 장소입니다. 또 하나는 하나님을 만나는데 사람들이 함부로 올 수 없도록 가려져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그 휘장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상징합니다. 그리스도의 몸이 십자가에서 찢김으로써 이제 하나님께로 우리가 가는 길이 열렸습니다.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러 가던 시대는 끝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면서 하나님을 만나러 가게 됩니다. 히브리서에서 말하듯이 그리스도께서 자기 몸을, 히브리서 10장 20절 21절입니다. 자기의 몸을 통하여서 피 뿌리면서 십자가 하늘의 성전 안으로 하나님께 나아갔고, 우리도 예수님의 피를 의지하여 하늘 성전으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오늘 땅에 있었던 십자가의 일은 역사적 사건으로 분명히 일어난 일입니다. 역사적 사건은 하늘의 영적인 사건을 눈은 그림처럼 보여줍니다. 예수님께서는 자기 몸으로 몸을 찢으셨고 저와 여러분을 이제 하나님께로 하늘의 성전 안으로 들어가게 하십니다. 이 땅에서는 교회로 분명히 나타나고 우리가 기도하고 살아갈 때 은혜의 보좌 앞으로 가서 하나님을 만나게 합니다. 이 땅의 수고가 끝날 때는 그 영광스러운 보좌 앞으로 우리 영혼이 나아갈 것이고, 예수님 재림하신 후에는 그 보좌가 땅으로 내려와서 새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질 것이고, 우리는 이 우주 가운데서 눈으로서 육체를 가지고 하늘의 보좌가 이 땅에 있는 것을 볼 것입니다. 그 땅에 있는 하늘의 보좌가 땅에, 하나님 뜻이 땅에 이루어진 그때는 더 이상 성전이 필요 없고 하나님의 보좌만 있습니다. 그 앞에서 우리는 영원히 경배할 것입니다. 이후에 예수님의 그 매장 장례가 나오는데 존귀한 공회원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는 아리마대 요셉. 존귀하다는 것은 귀족이라는 뜻이고, 공회원은 이스라엘 국회의 회원이고, 그러면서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는, 그때 이스라엘 백성 다 하나님 나라를 기다렸습니다. 근데 제대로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는 자였고, 아마 이 요셉이라는 사람은 예수님은 메시아라는 상당히 강한 생각, 죽었으면서도 메시아라는 강한 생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이스라엘 국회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가운데서도 남겨진 자가 여기에 있습니다. 요한복음에서는 니고데모가 같이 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예수님에 대해서 흐리멍텅한 신앙을 가졌던 니고데모가 다시 용기를 가지고 이 마지막 장면에서는 총독에게 나가서 담대하게 말합니다. 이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사람들이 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대해서 돌아서는 이 순간에 오히려 그 예수님을 죽였던 그룹 안에서 새로운 사람들을 만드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봅니다. 갈릴리에서 내려온 사람들, 12 제자들 다 한 명도 없이 다 도망쳤지만, 그러나 가장 약한 여성들은 끝까지 그 십자가 밑에 남아있었고 예수님 장례하는 데까지 따라갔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배반하는 것 같지만, 교회가 허물어지는 것 같지만 그 가운데 주님께서는 또 남은 자들을 세우시고 그 중에서도 너무나 자주 하나님께서는 똑똑한 사람들이 아니라 그 사회에서는 사실 그때 여성들은 법정에서 증언을 해도 증언의 그 효력이 없다고 생각할 정도로 여성들의 그 신빙성을 무시하던 때였습니다. 그런 낮은 자들을 사용하셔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증인으로 사용하십니다. 혹시 우리들이 낮은 자라고 생각하고 세상적으로 인정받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런 것에 너무 신경 쓰지 맙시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증인으로서 말과 삶을 통해서 살아가도록 합시다. 기도합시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 예수님께서 부당하게 사형 선고를 받으시고 침을 뱉음을 당했고 머리에 맞았고 뺨을 때렸고 그런 고통을 당했고 십자가에 달렸습니다. 그때 그 사람들은 바로 십자가를 통해서 자기를 구원한 줄도 알지 못하고 강한 메시아를 기다렸기 때문에 너는 십자가에 죽으니까 구원자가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지금도 사람들은 자기들의 행복을 추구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때 관심이 없습니다. 우리 자신이 혹시라도 그렇게 흘러가지 않도록 하소서. 우리 예수님은 땅에서는 지금도 여전히 약해 보입니다. 전혀 그리스도의 모습을 나타내지 않고 있습니다. 이 땅에 있는 저희들은 여전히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연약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러나 사도들이 증언하듯이 이미 하늘에 부활하여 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우리 죄 때문에 하나님께 버림받고 저주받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죄를 고백하며 우리 죄를 용서하신 이 큰 은혜 감사하며 죄로부터 벗어나는 기쁨이 있게 하소서. 우리 예수님 십자가의 길을 모욕당하셨지만 묵묵히 걸어갔듯이 우리도 우리에게 주신 소명의 길을 십자가 지고 갈 수 있도록, 소명의 십자가를 지고 걸어갈 수 있도록 도우소서. 모두가 배반하는 것 같지만 그 가운데서 희망의 씨가 되는 사람들을 남겨두었습니다. 주님, 사람들의 모습을 따라 살아가지 않게 하시고 우리 주님께서 주신 십자가의 복음을 잡고 복음대로 순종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예수님 다시 오셔서 전에는 십자가를 통하여 들어가신 그 영광 중에 계신 우리 주님께서 다시 오셔서 이 땅에서 거룩한 새하늘과 새 땅을 만들고 우리 눈에 보이는 그 가운데서 영광 받으실 그날을 사모합니다. 그날이 올 때까지 이미 하늘에서 당신의 몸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들어가셨사오니 우리도 이제 예수님을 의지하여서 오늘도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영광 보좌 앞에 나아가서 경배하고 새로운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은혜로운 기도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